자, 그래서 무한급수는 구해지기가 되게 힘들다고 했어요. 자, 무한급수가 수렴한다는 얘기는 아, limit 에이엔이 영으로 갔었구나. 이걸 알 수 있고, 반대 에이엔이 영으로 간다고 해서 그래서 얘가 다 구해지는 거는 아니다. 그 얘기 했었고요. 자, 그러면 이 명제에 대우 명제가 있어요. limit 에이엔이 그럼 영으로 안 가면 그러면 시그마 에이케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 급수, 저 무한히 합하는 그 합은 발산하겠구나. 자, 영으로 안 가면 못 구해진다. 이 말은 맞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맞는 말이야. 자, 우리가 맞는 말은 합이 구해졌으면 에이엔이 저 끝이 영이었겠다. 요거랑 그다음에 an 저 끝이 영으로 안 가면 합이 안 구해지겠네? 요거 두 개만 맞는 말이고 반대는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이거 헷갈리니까 되는 것만 외웁시다. 되는 거. 얘가 수렴 합이 구해졌으면 저 limit 에이엔이 영으로 갔겠구나. 또 하나, 저 limit 에이엔이 영으로 안 갔다면 그러면 합이 안 구해졌겠구나. 그 두 개만 외워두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무한히 나가는 수열이 있었어. 일, 사, 칠, 십, 점점점점. 이 합이 구해지겠니? 이렇게 물어볼 때 우리는 여기 n번째 항을 빨리 찾아야 돼요. 일반항, n번째. n번째 항이 뭘까? 우리 일, 사, 칠, 십은 등차잖아? 그럼 여기로 와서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가 삼, 여기다 넣었더니 삼 엔 마이너스 이 등차 수열이에요. 요거를 이제 구해서 아, n번째 항이 이렇게 생겼다고. 그럼 걔를 limit를 시켰을 때 얘가 어디로 갈까? 이게 영으로 가겠어? 안 가잖아. n이 엄청 커지면 당연히 얘도 엄청 커지지. 영으로 안 가. 그러면 이게 끝이 영으로 안 가면 이거 나 못 구해. 발산해. 그 얘기지. 근데 이거 꼭 이거 안 구해도 알 수 있죠. 이게 이렇게 점점 커지는 수열이면 내가 이 합을 어떻게 끝도 없이 구하겠어? 마지막 항도 모르겠지. 근데 어떻게 합하냐고. 당연히 발산하죠. 뭐 이런 풀이 과정 안 해도 얘 발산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일, 삼분의 일, 구분의 일, 이십칠분의 일 이렇게 자꾸 줄잖아요. 얘 나중에 언젠가 영으로 가겠죠? 자, 이렇게 정확히 표시 안 해도 아, 나중에는 영으로 가겠다 이런 느낌이 딱 오죠. 그럼 얘는 일단 후보야. 얘는 구할 수도 있고 안 구할 수도 있는 거야. 자, 삼 번을 먼저 볼게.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삼. 어, 얘도 나중엔 언젠간 영으로 가겠다 이런 느낌이 오죠. 이 마지막 항이 나중에 영으로 가겠다. 그럼 얘도 일단 후보야. 합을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아직 모르겠고 일단 후보는 등록이 됐어요. 그럼 얘네 둘의 차이점을 보자. 얘는 정확히, 아니 마지막에 영으로 가고 얘도 영으로 가. 나중에 일반항이 정확히 써봤어 선생님이. 얘가 첫째 항이, 둘째 항이 삼의, 삼의 일 승분의 일, 삼의 이 승분의 일, 셋째 항이, 넷째 항이 삼의 삼 승분의 일인 거 보면 n번째 항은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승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이게 limit를 시키면 영으로 가는 거 딱 보이죠, 내 눈에. 정확히 한번 표시해 본 거야. 이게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이면 n번째 항이 n분의 일 맞지? 근데 이렇게 limit를 시키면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거 영으로 가는 거 맞지? 둘 다 일단 후보라고요. 근데 얘네 둘의 차이점은 얘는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이 정확히 이제 첫째 항 일이고 공비는 삼분의 일로 가는 그런 우리가 배운 등비수열. 그리고 얘는 그냥 줄어드는 수열인 건 알겠지만 뭐 등비수열은 아니잖아. 등차수열도 아니잖아. 그냥 규칙적이긴 하지만 내가 합을 구할 수 있는 수열은 아니잖아. 그지? 자, 그래서 얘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구했어, 아까? 일반항을 구해서, 자, 아까 저쪽에 가보면 얘를 구하는 방법은 이 일반항, 그러니까 에스엔까지, 아, 제 일반항까지 합, 부분합, 부분합을 구해서 그 옆에 limit만 이제 씌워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봐봐. n항까지 합이 있을 거잖아. 거기까지만 구해서 나중에 그 앞에 limit만 붙여주면 끝도 없이 다 합해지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부분합을 구해보려고. 얘는 등비수열이고요. 우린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알고 있어요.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일 마이너스 r의 n승 이 공식 있잖아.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보려고 해. 첫째 항이 뭐예요? 일이죠. 공비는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첫째 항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n승 했어. 이거는 이제 n항까지 합인 거잖아. 부분합이잖아. 거기다가 앞에다가 n이 무한대로 간다. 이걸 붙여주면 끝도 없이 나가는 합을 구하게 되겠지. 자, 그래서 limit를 해줬던 여기 이 부분이 어때요? 이 부분이 없어지지 않냐? 삼분의 일의 n승은 나중에 n이 엄청 커지면 영에 가까워지니까 사라지잖아. 그러면 남은 건 뭐야? 일 빼기 삼분의 일분의 일. 이것만 남죠. 여기는 영이니까 뭐 어차피 영이 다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삼분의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삼. 구해지네? 이거는 구해졌어. 이 번은 구해졌어요. 얘가 영으로 가는데 어, 후보였는데 구해졌어. 합이. 그럼 수렴한다 말하면 되고요. 근데 얘는 얘가 그래서 영으로 가는 건 알아. 근데 내가 이걸 합하려고 했더니 합해지겠니? 배운 공식도 없잖아. 그럼 못 구하는 거지 뭐. 내가 못 구하면 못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발산이죠. 못 구해지니까 발산. 그지? 어, 좀 억울하죠. 영으로 가는 거는 맞는데 발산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요런 경우가 그런 거야. 그 다음 사 번은 자, 이게 이제 이분의 삼, 삼분의 오, 사분의 칠. 이 저 끝이 어디로 갈까 하려면 이거를 일반항을 구해봐야겠다. n번째 항을 보자. 밑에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커지니까 n분의 삼 되죠. 위에는 일, 삼, 오, 칠이면 절로 가서 등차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거기다 넣어봤어. 이 엔 마이너스 일 나오네. 그래서 n분의 이 엔 마이너스 일이야. 이 n번째 항을 limit를 시켜봤더니 이로 가네요. 그럼 이게 저 끝은 이로 가는 수열이야. 근데 이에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끝도 없이 나간다고. 내가 그걸 어떻게 합하겠어? 못 합해. 왜? 영으로 안 가서 이건 당연히 발산한다고 하는 거야. 구할, 구할 시도도 할 필요가 없다고. 그래서 수렴하는 게 정말 힘들죠. 요거 하나만 수렴하는 예가 되다. 된다.